자, 여기 52번에 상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뭐 난이도 있다라는 그런 뜻인 것 같은데, 사실상 이 전개하는 원리를 알고 계신다면 이 문제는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제가 일단은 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. 항이 여기는 지금 10개 아닙니까? 그치? 근데 10개인데 좀 줄여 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x 플러스 1에 그 다음에 x 플러스 2, 그 다음에 x 플러스 3이라고 그럽시다. 자, 얘를 전개합니다. 그죠? 근데 항이 몇 개냐 그러면 항은 지금 3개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그냥 제일 앞에 거 곱해 가지고 그러면 곱하면 x 세제곱이 되겠지, 그죠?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. 이런 항이 지금 몇 개, 갈로가 몇 개 있냐면 3개가 있습니다. 그죠? 근데 여기서 x 세제곱이 나온다는 말은 여기서 x, x, x가 뽑혀가지고 나온 거겠지, 그죠? 그럼 여기서 x 뽑히고 x, x 뽑혀가지고 곱하면 x 세제곱이 나올 겁니다. 그죠? 자, 근데 이 항, 이 항, 이 항에는 끄집어낼 수 있는 게 얘는 x 아니면 1이고 얘는 x 아니면 2고 얘는 x 아니면 3이야. 둘 중에 하나만 끄집어낼 수 있는 겁니다. 그지? 자, 그래서 그럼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세 개를 안 끄집으면 두 개를 끄집어내겠습니다. 그럼 여기 x, x 뽑히면 여기는 누가 나와야 됩니까? 3이 나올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x 뽑히고 여기 x 뽑히면 여기서 누가 나와야 되냐? 그럼 2가 나오겠지, 그지? 그 다음에 여기 x 뽑히고 여기 x 뽑힌다면 여기는 누가 나옵니까? 1이 나오겠지. 자, 그러면 요거를 곱해버리면 요거는 3x의 제곱일 거고, 요거는 2x의 제곱일 거고, 요거는 x의 제곱이 되겠지. 그래서 요거를 다 더해 주신다면 얘는 얼마 나옵니까? 6x 제곱이 될 거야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이번엔 x를 하나만 뽑고 숫자를 두 개 뽑는다고 생각해봐. 그럼 여기 x 뽑고 뭐 이쪽에 x 뽑고 이쪽에 x 뽑는다 그러면 여기는 숫자가 나와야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2, 3이 나올 거고, 여기는 1, 3이 나올 거고, 여기는 1, 2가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얘들을 다 곱해버린다면 얘는 6x가 될 거고, 얘는 3x가 될 거고, 얘는 2x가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요거를 또 다 더해버린다면 얘는 얼마가 나옵니까? 6, 9, 11x가 나오겠지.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상수만을 다 가지고 와가지고 곱한다고 생각해봐. 이렇게 되면 얘는 얼마입니까? 6이래 되겠지. 그래서 이놈을 전개했을 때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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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원리를 알고 계신다면 이 문제 푸는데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. 자, 항의 개수가 몇 개 있냐 그러면 x 플러스 1, 그 다음에 여기 x 플러스 2, 그 다음에 x 플러스 3, 그 다음에 이렇게 가가지고 일단 쭉 한번 써보겠습니다. 4, 그 다음에 x 플러스 5, 그 다음에 쭉 가면서 x 플러스 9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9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x 플러스 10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자, 지금 여기 항의 개수가 몇 개냐고 10개입니다. 10개인데 여기서 내가 뭐가 필요하냐면 x 9제곱이 필요한 거지. 그러면 자, 이런 항에서 x를 몇 개 끄집어내야 됩니까? 9개 끄집어내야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자, 이제 하나씩 보는 겁니다. 그럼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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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서 x를 끄집어내. 그러면 이래 될 거야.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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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 끄집어내면서 X 되고, 여기는 누가 끄집어내야 돼? 상수를 끄집어내면 9개 나오겠지, 그지? 그럼 요거를 전개하시 곱하신다면 10x의 9제곱 이래 되겠지, 그지? 자, 그래서 자, 요놈이 10x의 9제곱 이래 될 겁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끝에서 마지막에서 9를 끄집어내고 나머지는 뭘 끄집어낼 거라고? X를 끄집어낸다고 생각해 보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끄집어낸다고 생각했을 때 얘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9x의 9제곱이 되겠지, 그지? 그 다음에는 요 앞에 거는 이제 8 이렇게 될 거고 나머지 x를 다 뽑아낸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놈도 이렇게 끄집어내 가지고 이렇게 곱해 보신다면 어떻게 됩니까? 얘는 8x의 9제곱이 될 거 아니야. 그럼 이렇게 쭉 오셔가지고 마지막에는 제일 앞에 걸 숫자 끄집어내고 마지막에까지 뭘 끄집어낸다고? X를 끄집어낸다고 생각해 보죠. 자, 이렇게 끄집어내 가지고 곱했을 때 얘네가 얼마가 나올까? 1x의 9제곱이 되겠지. 자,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것들을 이제 다 더해주면 x의 9제곱이 나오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x의 9제곱 플러스 x의 2x의 9제곱 플러스 3x의 9제곱 이렇게 가가지고 어디까지? 10x의 9제곱이 될 거 아니야. 그럼 이걸 다 더하라 그랬으니까 이 공통으로 보시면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쭉 가셔가지고 10 적으시고 x의 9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, 그지? 자, 그러면 1부터 10까지 다 하시면 되겠네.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오시면 자주 쓰기 때문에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55x의 9제곱 이렇게 하셔가지고 답은 55니까 몇 번입니까? 3번을 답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